반갑습니다. K-알렉스입니다. 제가 오늘 X7 차량을 구매해서 오늘 출고를 하는 날이라서 출고 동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제가 기존에 이제 EQ900을 이제 중고차 처리를 하고 영상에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X7 40i DPI를 출고했는데요. 여기 지금 그 김해 BMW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구독자분들과 함께 전체 사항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요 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량을 이렇게 뽑는데 도와주신 우리 BMW 아주 멋있게 생기신 대리님이 계셔서 잠시 소개 한번 드리고 전체적으로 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시죠. 대리님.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고객님 정말 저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차량 정말 깔끔하게 준비했는데 X7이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가 워낙 이제 인기 많은 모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보시다시피 DP만 하더라도 아주 그냥 안락하고 이제 중후한 이제 디자인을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선택해 주신 DP도 저는 굉장히 디자인이 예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대리님 혹시 저 소개라도 간단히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들. 저는 김해 BMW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코오롱모터스 이준성 대리라고 합니다. 혹시 BMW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트렁크를 좀 모시겠습니다.
오늘 뭐 대리님이 저 차량 출고한다고 선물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뭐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 고객님께서 저한테 맡겨주신 만큼 저도 그만큼 의리를 한번 베풀어 봤습니다.
와우.
네.
진짜 엄청 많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리님. 진짜.
혹시나 우리 고객님 우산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언제든지 드립니다.
우산은 무제한으로 주신다고 하고요.
드립니다. 드립니다.
할인 금액은 대리님한테 직접 물어보시면 아주 좋은 조건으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좋은 조건으로 받았기 때문에 꼭 한번 연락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님들 차량 진짜 정말 예쁘지 않으세요? 네, 차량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은 이제 우리 X7 차량을 이제 썬팅해 주신 김해 팀 이니셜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아, 예. 아, 하이패스 등록 좀 하겠습니다.
유튜브. 네.
아, 알겠습니다. 썬팅 사장님이시네.
썬팅 장입니다. 제가 신경 좀 많이 써달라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지금 제 차량이 하이패스 설치하러 사장님 오셔가지고 잠시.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이게 재밌네 이거. 아, 차량 진짜 예쁘다.
그죠?
사장님 X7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든 남자의 dream car.
드림카요.
Dream car.
수염이 이게 쩔죠.
정말 차량 예쁘다. 진짜 최고의 차, 최고의 차.
구독자가 몇 명이나 있으세요?